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벌써 크리스마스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날을 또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인데요. 그래도 우리는 민수기 계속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12월 24일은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해서 또 크리스마스 못지않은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요. 요즘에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내일은 좀 쉬도록 하고요. 그리고 1월 1일도 역시나 이 큐티는 좀 쉴까 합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둔 하루 전이지만 이 민수기 말씀 가운데 주시는 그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또 듣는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는 그 죄의 형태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지난번에는 부지 중에 지은 죄에 대해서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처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했다면, 오늘은 고의적으로 지은 죄, 알고도 지은 죄에 대한 그 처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30절부터 36절까지인데요. 그 가운데서 30절, 31절 말씀을 보시면 좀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라고 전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혹은 알고도 하나님을 비방하는, 하나님을 향해 반항하는 자들을 말해요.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또 31절에서 계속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심각한 죄의 형태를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것은 곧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모습인 거죠. 바로 이런 고의성 있는 죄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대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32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제 좀 더 실제적인 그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구체적인 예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자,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합니다. 일단 이 사람에 대해서 모세가 어떻게 하는가 보니 아직 지시하심을 받지 못해서 가두었어요. 이런 범주에 대한 어떤 판례가 있거나 그런 예가 없으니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를 몰랐기 때문에 아마 가둬뒀을 겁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나옵니까? 고의적인 죄다. 이미 출애굽기에서 이런 말씀들을 했거든요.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안식일에 모든 처소에서 불을 피우면 안 된다. 안식일에는 안식일을 범한 사람을 죽여야 된다. 이런 말씀을 이미 하셨단 말이죠. 그러므로 여기에 의해 이 사람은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고의로 범하는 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혹은 알고도 고의적으로 반항하는 죄가 얼마나 큰 죄인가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죽이는데 그냥 어떻게 죽이느냐? 자, 35절부터 보십시오. 그 사람을 반드시 죽입니다. 그런데 밖에서 돌로 그를 칩니다. 36절도 말씀하죠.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하필 돌로 쳐서 죽이는가? 돌로 쳐서 죽이려면 온 회중이잖아요. 온 사람들이 돌로 치는 건데, 여러분, 사람을 죽이는 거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죽은 시체를 보는 것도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온 회중이 모여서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이 잔인한 걸 좋아하셔서 그런 겁니까? 그렇지 않죠.
말씀에 대해서 고의적으로 그것을 범했을 때에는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도 그러한 죄를 짓지 않게 하고자 하시는 의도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결국 어쩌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런 의미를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과거에, 옛날에, 구약시대에, 신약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더라 라고 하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하나님은 지금에도 동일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모습을 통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도 적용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고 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구나 라고 지식적으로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으니 그 말씀을 통해 우리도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는 데까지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러한 삶을 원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일종의 시청각 자료와 같은 그런 일을 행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며 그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힘쓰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지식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하는 아주 중요한 교과서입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오늘은 다르겠지, 이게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서 나도 오늘도 이 순간에도 내가 그렇게 살아야겠구나 라는 그런 적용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늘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또 무엇을 묵상하셨습니까? 무엇을 깨달으셨습니까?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힘쓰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삶, 그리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는 크리스마스를 앞둔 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지식을 얻기 위한 도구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게 하시며 그 하나님을 통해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깊이 배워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얻게 하시고 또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정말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우리 지혜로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